선생님께서 먼저 제안을 하셨어요. 같이 들어가고 싶다고.
네.
저는 너무 감사했고요.
음.
선생님도 너무 좋으셨대요. 왜냐면 선생님도 혼자 들어가시기 너무 민망하시고, 저도 사실 그런데 레드카펫이 되게 좀 어색하거든요. 되게 좋아하고 즐길 거라고 생각하시는데 사실 그렇지 못해서, 아, 선생님 같이 들어가면 저도 너무 좋죠. 그리고 같이 들어가게 됐는데 진짜 안 외롭고 어색함도 덜하고, 그러니까 뭔가 너무 좋았어요. 그리고 되게 재밌는 거는 선생님께서 구두를 빌려주시고 <laughs> 구두가 어떻게 이렇게 좀 그렇게 돼서 오지를 못했었거든요. 그래서 신발이 없어서 큰일이다 하고 했었는데 선생님께서 이렇게 구두 두 개를 가지고 결정을 하신 하나 남은 구두가 있었어요. 근데 조금 작긴 했지만 그래도 그거를 선생님 좀 빌려주시고 <laughs> 너무 따뜻한 그런 레드카펫이었어요. 처음이었어요. 그러니까 이미숙 선배님하고는 뜨거운 것이 좋아 같이 작업을 했고요. 지우 언니하고는 좀 친분, 어, 현정 언니도 좀 친분이 있었고, 그리고 선생, 윤 선생님하고 옥빈이는 처음 만나는 거였어요. 근데 그 누구를 알고 있어서 더 편하고 그거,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그냥 현장에서 그냥 저희들 정말 여배우들 모두가 되게 좀 신기한 여배우들이다 할 정도로 감독님께서 너무 여배우들 같지 않다. 근데 그런 영화를 찍어야 하니 <laughs> 잘 노력을 해보자. 더 어떻게든 하나라도 뭔가 더 하자 <laughs> 그러셨어요. 음, 이제 취향 문제인 것 같은데 저는 그냥 제가 하고 싶고 제가 굉장히 좋게 본 시나리오를 만 고집을 하고 싶어요, 사실은. 근데 어, 더 많은 작품을 그래서 더 못 보여드린 것 같고, 그래서 사실 고민이에요. 어, 더 이렇게 대중적으로 많은 작품을 해서 그러니까 더 많이 노출을 해야 하는 것인가, 아니면 내가 원하는 작품이 들어올 때 기다렸다 그 순간 내가 연기를 <laughs> 힘써 해야 되는 것인가. 그게 어떤 게 맞는지는 잘 모르겠고, 근데 여태까지는 좀 작품을 많이 고집하고 골랐었던 것 같아요. 근데 어떻게 될지는 이제 저도 더 고민해보고 더 많은 작품을 이제 할지, 대중들, 대중적으로 더 <laughs> 많은 작품을 할지 고민이에요. 기다림이라는 거가 굉장히 힘든 시간인 것 같아요. 정말 바쁜 것보다도 기다려야 되는 순간이 가장 힘들고, 그 순간을 좀 저 나름 그래도 잘 극복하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, 노력이라기보다는 마음가짐인 것 같아요. 그냥 긍정적인 생각을 많이 하고요. 그러니까 항상 그런 걱정 끝에 이제 그걸 이겨낼 수 있었던 건 긍정. 괜찮아, 나는 괜찮을 거야 라고 생각하는 힘? 그냥 되게 심플하죠. 예. <laughs> 단지 그거예요. 그냥 되게 긍정적으로 밝은 미래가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. 네, 저희 모비딕이라는 작품은요. 음, 저는 이제 극 중에서 황정민 씨하고 저하고 그 사회부 기자로 나오고요. 어, 좀 미스테리한 정치 음모를 다룬 얘기예요. 그러니까 사회부 기자들이 그거를 파헤치면서 일어나는 그런, 아, 굉장히 더 좋은 것 같아요. 서른, 삼십 대가 이제 되면서 저도 더 뭐랄까 연기에 대한 새로운 그런 애착이 생기고 좋은 것 같아요. 외모로도 그렇고 좀 더 성숙된 모습이고 내면도 그렇고요. 그렇기 때문에 연기를 했을 때는 더 진실한 연기가 나오지 않을까. 그래서 아, 그래서 배우들은 많은 경험이 필요하겠구나라는 생각도 들고, 그래서 앞으로 이제 시작이라고 생각, 긍정적인 마인드. 이제 시작이라고 생각을 하고 <laughs> 이제부터 열심히, 더 열심히 해볼까, 해보고 싶어요. <laughs> 음, 아직 제가 배우로서 더 많이 좀 부족한 면들이 많은 것 같아서 그 분야를 조금 더 파겠습니다. <laughs> 있죠. 저도 그랬으면 좋겠어요. 저도 그랬으면 좋겠고, 어, 한국 배우들이 지금 굉장히 상도 많이 타고 그러는 게 너무 자랑스러워요. 정말 나도 언젠가 저기 한번 갈 수 있을 날이 있을까? <laughs> 그런 생각도 하고 꿈도 꾸고 그러죠. 네. 한 사람의 김민희라는 그런 모습만 보여지는 배우 아니고 되게 다양하고 변신이 많은 그런 배우가 되고 싶어요. 네, 더 Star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김민희입니다. 저 Pusan국제영화제 왔는데요. 어, 여러분도 부산에 한번 놀러 오셔서 영화제 즐기셨으면 좋겠어요. 어, 즐거운 시간 보내고 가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 네, 생뚱맞.